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아침은 좀 시원합니다. 갑자기 폭염에 저희 집 식물들은 벌써 몇 개나 갔습니다. <laughs> 여름에, 아, 여름 되면 식물이 많이 갑니다. 그래도 뭐 일찍이 사가지고 여지껏 봤으면 많이 본 거죠. 뭐 생화 사가지고 본다 생각하면 아주 길게 어, 본전을 뽑고도 남았습니다. 그런데도 여름에 또 이렇게 강한 식물들이 있습니다. 작년에 플럼바고가 어, 조금 비실비실하고 꽃도 좀 시원찮게 피더니 가을에 강전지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봄에 이렇게 새순이 너무 길게 뻗어가지고 엄청나게 꽃이 핍니다. 꽃대가 새순 나오는 데마다 꽃대가 다 달렸고요. 아, 색깔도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거의 하늘 색깔입니다. 너무너무 시원해 보이고요. 아, 꽃도 많이 피워주고 여름 식물로 플럼바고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파트에서는 어쩐지 모르겠지만 주택에서는 어, 괜찮네요. 거의 버베나 수준으로 꽃이 피는 것 같습니다. 버베나도 정말 꽃 인심이 너무 좋아서 키울만 하고요. 목마가렛도 아직까지 이렇게 꽃이 피어주고 있습니다. 꽃송이가 크지는 않아도 잘 피고 있고요. 오늘은 조금 시원한데 갑자기 더우니까 어, 삽목해놓은 아이들도 많이 갔습니다. 해작 베고니아 항상 이 자리에서 하얀색 베고니아, 아, 저게 버베나는 두 차례 소복이 하얗게 꽃들 피워주고 지금 주춤합니다. 한련화 씨로 심었던 아이 만데빌라 핑크색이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도 작년에 줄이 너무 길게 나가서 어, 강전지를 했는데 이제 꽃 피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여름에 꽃이 없다 해도 간간히 또 안 피던 아이들이 이렇게 피워주니까 어, 베란다 나오면 그래도 꽃, 꽃 구경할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고요. 제라늄. 하얀색 만데빌라는 꽃송이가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꽃잎이 접히네요. 꽃봉오리가 이렇게 많이 생겼습니다. 일일초 하얀색은 키가 이렇게 올라가네요. 그래서 엽순을 따고 어, 세 줄기를 모아서 외목대처럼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구근으로 있던 아이가 하나는 먼저 폈는데 얘가 안 피고 애를 태우더니 이제 첫 꽃이 폈습니다. 작년에 미안할 만큼 꽃을 많이 피워준 아이인데 겨울에 구근으로 남아있다가 이렇게 잎이 어느 날 잎이 나서 이렇게 꽃이 이제 피었습니다. 작년만큼 많이 피리라고는 생각 안 하지만 이렇게 피워준 게 너무 기특합니다. 구근 베고니아들은 구근을 조금 올려 심으면 위에서 물을 줘도 됩니다. 장미 베고니아, 장미 베고니아는 저면 관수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구근 베고니아들은 저는 다 구근을 조금 보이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위에서 바로 물을 줍니다. 장미 베고니아, 장미 베고니아도 저면으로 주고 있습니다. 어쩜 꽃이 이렇게 이쁘게 자잔하게 필까요? 캄파눌라, 캄파눌라가 한참 꽃을 많이 피워주더니 지금은 간간히 하나씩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캄파눌라 삽목한 아이들도 뿌리가 완전히 튼튼하게 내리지 않은 아이들은 다 갔습니다. 가고 어, 좀 강한 아이들만 조금 살아있고요. 이 아이도 구근으로 남아있다가 이렇게 꽃이 피어준 아이입니다. 벌써 꽃대를 많이 잘라줬고요. 얘도 구근으로 트리초스, 트리초스가 겨울에 여행 갔다 오면서 문을 구 일 동안 문을 닫아놓고 갔다 왔더니 꽃이 다 말라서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더니 지금 잎인가 하고 봤더니 꽃대가 군데군데 맺어 나오네요. 란디바.
바이올렛, 얘도 엽순을 다 따서 물꽂이를 했고요. 어, 새순에서 이렇게 꽃이 나오고 있고, 얘는 비덴스 삽목을 했더니 어, 꽃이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베고니아, 그리고 향시클라멘. 글록시니아가 겨울에 너무 예뻐서 샀다가 그때 여행 갔다 와가지고 어, 공기가 안 통해가지고 꽃대가 다 말라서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큰 잎을, 꽃대도 다 자르고 큰 잎을 다 따서 버렸는데, 아, 어느 날 생각하니까 물꽂이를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물에다가 꽂았는데 어, 뿌리가 구근이 생기면서 지금 뿌리가 나고 있거든요. 뿌리가 나고 있는데 며칠 전에 보니까 정말 꽃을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새, 가, 새 가지가 나온 데서 묵은 가지에서는 안 나왔습니다. 얘가 묵은 가지거든요. 옆에 묵은 가지가 하나 더 있었는데 걔는 죽었고요. 어, 이렇게 꽃대가 나옵니다. 기대도 안 했던 아이가 꽃대가 이렇게 보이니까 너무 또 신기하고 예쁘네요. 양쪽으로 새순이 나오더니 새순에서 어, 꽃봉오리가 보입니다. 얘는 새순에서 세 가지에서 나오나 봐요. 어, 별로 꽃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어, 남아있는 꽃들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면서.